자기야, 나왔어.
고생했어.
어.
이거 뭐야?
요즘 자기 몸이 허한 것 같아가지고 내가 사왔지.
어, 뭐야. 아, 진짜 고마워. 이.
나왔어.
왔어? 고생했어.
짠.
뭐야?
아니, 장모님 요즘 관절 안 좋다고 하셔서.
고마워. 잉.
뭐야? 자기 언제 왔어?
너 뭐하다 이제 오냐?
아유, 잠깐 나갔다.
그건 뭐야?
아, 이거? 아, 내가 요새 몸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나 먹으려고 사왔지.
아, 아유, 아주 가지가
아, 나 주말에 친구들이랑 약속 있는데 갔다 와도 돼?
어, 그럼 다녀, 다녀.
아, 자기야.
응.
그 이번 주말에 출근해야 될 것 같은데 괜찮나?
응, 갔다 와. 나 집안일 하고 있을게.
알겠어.
아, 맞다.
왜? 뭔데?
자기야, 나 주말에 조기축구 가도 돼?
음.
그럼 끝나고 이거 이거 한 잔 해도 되는
되겠냐? 뭐야? 꼴이 왜 이래?
아, 아니 그 조기축구 하는 상대방 일어나는데 내가
아이고, 이 화상아 진짜. 아유.